복잡하고 어려운 공공행정. 위드플러스가 개발한 공공행정 시뮬레이션. 거버넌스 식스 퍼블리카와 함께라면 훨씬 쉽고 간단하게 역량을 키울 수 있습니다.
거버넌스 식스 퍼블리카를 개발한 것은 복잡하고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에서 누구보다 적극적인 엠지세대가 단기간에 공공집행 과정을 체험해 볼 수 있길 바랬기 때문입니다. 거버넌스 식스 퍼블리카는 여론을 모으고 의견을 수렴하는 과정을 게임 교육에 접목한 게임 러닝 컨텐츠이자 플랫폼입니다. 이 학습 과정을 통해서 정책 및 행정의 역학을 이해하고 민주주의 기본 역량인 절차의 중요성과 여론의 중요성을 이해하셨으면 합니다.
게임에는 총 다섯 개의 역할이 있고 힘을 합쳐 이십사 턴, 이십사 주 안에 정책 집행을 해야 합니다. 참가자는 토의를 통해 이동 경로부터 점수까지 계획을 수립하고 아이템 구입과 이슈 관리 등으로 자원 확보의 필요를 느끼며 정책 설명과 저잣거리, 이슈를 통해 민심관리와 여론 형성의 중요성을 깨닫게 됩니다. 모든 턴이 끝난 후 정책 결과를 확인하고 자체 평가까지 누르면 학습이 끝이 납니다. 거버넌스 식스 퍼블리카는 디지털로 전환되어 비대면과 대면 모두 즐길 수 있는 학습 게임입니다. 기관마다 스토리 커스텀이 가능하기에 글로벌 확장까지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학습 경험을 제공하는 게임 러닝 플랫폼의 only number one, 위드플러스.